우리 몸에는요, 구석구석 혈관이 돌면서 혈액이 이렇게 말초까지 다 이렇게 순환을 해요. 그런데 그 혈액이 돌잖아요. 이상하지 않나요? 어떻게 돌까요? 심장에서 펌프질로? 엄청 힘들어. 심장에서 그 힘, 기운으로 돈다는 게 말이 됩니까? 그 펌프질이 얼마나 강력하길래 온몸에 이 말초까지 다 뚫어요. 그렇지 않아요. 그 혈액 옆에 길이 있어요. 경락이라고 기가 이렇게 흐르는 길이 있어요. 따라서. 그래서 그 길을 통해서 마음의 기가 흘러요. 그래서 여러분 이러죠. 너무 황당하거나 기가 막히다 이러죠. 그 기가 흐르는 그 길이 막혔다 이 말이야. 사람이 너무 놀래고 너무 황당하고 너무 슬프고 너무 기쁘고 너무 두려우면 그게 막혀버려요. 마음이 흐르질 않아. 마음이 편안할 때 그 흘러요. 흐를 때 이 혈액을 기가 이렇게 마음이 흐르면서 잡아 끄는 거예요. 혈액이 도는 거야. 그래서 마음이 불편하고 마음이 괴롭고 이런 사람은 혈액순환도 잘 안 되고 그 몸이 육체가 병이 나게 돼 있어요. 당연히. 그래서 그게 이렇게 흐르는데 살면서 엄청 아프고 힘든 일을 많이 겪어요. 이게 다치기도 하고 한번 이렇게 다쳤던 데는 거기가 이렇게 살이 붙으면서 기가 이렇게 막히는 경우가 많죠. 피의 흐름도 장기가 떼어내고 했을 때 혈액이 그냥 막히고 하면서 기도 막히는 경우도 많고, 제일 많이 막히는 원인은 뭐냐면 되게 두렵고 힘들고 아프고 괴로운 일을 겪을 때 그 마음이 깜짝 놀라서 그 에너지가 <gasps> 너무 놀래. 예를 들어 엄청 무서웠어요. 도둑놈이 들어와서. 그럼 두려운 에너지가 증폭이 되면서 그 두려운 에너지가 훅 들어왔는데 내가 그거를 두려워요 하고 인정하고 발산을 해야 되는데 참았어. 도둑놈한테 죽을까 봐. 그럼 두려움이 내면으로 들어가서 그 기가 다루는 경락을 다 막아요. 두려움 에너지가 쌓이는 거야. 몸을 점점 쌓여. 그래서 아기들 몸을 만지면 여러분 어때요? 보들보들해요. 탄력이 있고 하나도. 그래서 혜라 엄마 이거 팔 돌릴 때 여러분 제가 세션할 때 우리 아기들 뻣뻣한 게 다 막힌 거야. 그런 두려움, 막 수치, 막 아픔, 열등감 이런 에너지 다 막은 거야. 혜라 엄마 뚫리니까 이게 무슨 오징어처럼. 근데 애기들도 말랑말랑. 근데 늙으면 어떻게 돼요? 다 막혀서 할머니 할아버지 뻣뻣해요. 걸음도 이렇게 느리고. 그런데 마음 공부를 통해 마음을 인정을 하잖아요. 두려워요 하고 두려움 인정하고 수치도 인정을 하게 되면 그때 인정받은 이 아픈 마음, 두렵고 서럽고 이런 아픈 마음들이 녹아나요. 나한테 허용받아서 이제 허용 못 받아서 딱 막혀있던 아기가 이렇게 나가요. 그 에너지가 길을 뚫어. 그래서 여러분 3박 4일 동안 마음만 놀자 프로그램 후에 아기들 얼굴을 보면 수행자들 얼굴이 환해지는 게 뚫리는 거야. 혈액순환이 잘 되고. 근데 그 뚫리는 과정 중에 일시적으로 아파요. 그리고 막 에너지가 나가니까 어디가 잘 뻣뻣하고 이런 반응이 있어. 그게 이제 명현 반응이에요. 일종의 환골탈태라고 우리가 얘기하는데 이게 뚫리는 반응. 막 이렇게 뚫릴 때 막 아프고 심지어는 너무 독한 살기, 막혀있는 기운을 살기라고 그래요. 기, 마음을 막아, 죽일 살자를 쳤어. 마음을 죽였다. 이렇게 너무 막혀있어. 그러니까 조금 막혀있는 게 아니고 이럴 때는 심지어 그냥은 안 나오니까 막 이렇게 마사지도 하고 거기를 두드리기도 하고 했어요. 우리 조상들은. 그래서 깨달음으로 가는 그 수행법 중에 수타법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문지르는 것도 있고 그거는 보조적인 요법이에요. 마음을 인정하기 전에는 절대로 뭐 제대로 나가진 않겠죠. 근데 마음을 인정하는 거와 더불어서 그런 수타나 이런 걸 하지 않아도 우리 몸은 또 자연 수타를 하지요. 예를 들어 소변이나 대변을 볼 때 살기가 날 때 어떠죠? 피가 막 나가고 심지어 코피가 이렇게 떨어져서 어떤 아기는 보니까 그 살기 나갈 때 코피를 12시간을 쏟았대. 근데 사실은 아무 문제가 없어요. 막힌 데서 어혈이 그렇게 쏟아져 버리는 거죠. 그리고 나서 여기가 이렇게 빈 것 같고 여기 시원해졌다고 비염이나 이렇게 싹 났다는 분도 있어요. 근데 그게 너무나 웃겼던 게 꽤 오래된 예전의 일인데 수행자가 거짓말을 하고 왔나 봐요. 거짓말을 하니까 뿔이 이렇게 난 거야, 아버지가. 그래서 너 똑바로 얘기해. 그랬더니 할 수 없이 고백한 거야. 사실은 마음 공부하러 아버지한테 거짓말하고 어디 갔다 왔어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화가 나서 자기 뒤통수를 빡 <laughs> 때렸는데 이분 말로는 빡 때렸는데 뭐가 여기서 이게 무슨 에너지 같은 걸 느꼈나 봐. 앞으로 확 골로 쏠리더니 여기서 이렇게 뜨거운 물 같은 게 팍 터졌는데 피가. 근데 아버지가 그거로 너무 놀란 거예요. 때렸는데 피가 막 나오니까 아버지가 막 그걸 했는데도 병원 가도 지혈이 안 돼서 12시간이 나왔대. 아버지가 울고불고 잘못했다고. <laughs> 아버지 참회하시고 일단 승질나서 그냥 때리기부터 항상 하셨대. 자기 아버지가 일단 때리고 봤는데 자기가 이제 자식 죽이는 줄 알았던 거지. 그래서 엄청 잘못했다고 빌고 그래서 아버지도 참회하고 자기는 이게 나갔는데 혜라님, 제가 건망증도 심하고 머리가 항상 묵직했거든요. 근데 골이 텅 빈 것 같대요. 그리고 여기 특히 이마 여기 있는데 시원하더니 여기가 항상 비염이 있고 묵직하고 기분이 나빴는데 너무 이제 살 것 같다고 하면서 <laughs> 살기가 나가는 거죠. 여기서 말랑말랑해졌었어. 수치가 엄청 뇌에 차 있었는데 많이 이제 배출하고 나갔지만 이게 안 나간 게 사실 그 한 방에.
이렇게 뭔가 이 막고 있던 에너지가 나갈 때 그 반응이에요. 근데 물질로 이렇게 막 그 피가 나갈 수도 있고요. 고름같이 물집처럼 나갈 수도 있고요. 눈물로 나갈 수도 있고 콧물로 나갈 수도 있고 온몸이 막 아파. 근데 그 아픔이 에너지가 나가는구나 이렇게 느낄 정도의 아픔이 아니고요. 초반에 이렇게 마음공부 시작하고 수행할 때 몸 반응이 있을 때는 죽는구나 이럴 정도로 몸이 아프고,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아픈 게 아니라 이 바람이 이렇게 불어도 이 머리카락만 날려도 아플 정도로 아프고 굉장히 아프죠, 살기는. 이게 머리를 들 정도도 안 돼서 막 아프고 목이 이렇게 안 돌아가서 여기를 막 이게 만질 수도 없이 아프고 이런. 그러니까 실제로 에고 입장에서 보면 너무 두려움이 올라오는 거예요. 죽을까 봐. 그럴 정도로 아플 수도 있어요. 살기가 심한 분은. 그래서 그런 몸 반응들이 전부 살기가 나가는 반응이다. 그렇게 경락을 막고 있던. 그래서 몸이 더 건강해지고 거기가 뚫리면 거기에는 본성의 에너지, 사랑이 차요. 영체님의 에너지. 그래서 더 뚫어주고 부드럽게 삶과 내 마음이 전부 바뀌어요. 삶도 바뀌고 내 마음도 편안해지고 좋은 거죠. 그래서 몸 반응이 없으면 사실은 진짜 공부가 되고 있는 게 아니다. 머리로 뭔가를 알았다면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강의 듣고 머리로만 뭘 알았다면 아, 내가 아는 에고가 올라왔구나. 열등이가 올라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모르겠다 이렇게 생각이 되면 아, 모르는 에고가 올라왔구나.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되지. 그 아는 에고 모르는 에고가 죽을 때는 안다 모른다도 없어요. 그냥 괴로움. 머리에 막 집중해서 강의 들을 때, 그 법문 들을 때 막 그 알고 싶고 그 아는 놈과 모르겠다는 그 놈에 집중하지 말고 몸과 마음에 집중할 때 몸의 괴로움이나 아픔을 느끼게 될 때 그 에너지가, 그 살기가 다 나가는 반응, 그 명현 반응, 환골탈 때 반응을 거칠 때 내가 제대로 지금 수행을 하고 있구나. 그러니까 많이 아플수록, 그리고 마음이 많이 괴로울수록, 이 마음이 괴로운 것도 그 기가 뚫리는 작용이에요. 그럴수록 잘 되고 있는 거예요. 진행 중인 거죠.